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웃집서초댁 미미찡.
박수찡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오늘은 저희가 짜장면을 만들 거예요.
네. 블랙데이 때문에 저희가 짜장을 만들 건데요. 블랙데이가 무슨 날인가요?
화이트데이나 발렌타인데이 때 아무것도 받지 못한 분들을 위로하는 음식을 <laughs> 만드는 날이죠. <laughs>
싱글분들을 위해서 저희 이웃집서초댁이 나섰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웃집서초댁 박수찡입니다. 네, 오늘은 블랙데이를 위해서 짜장면과 짜장밥을 만들 예정인데요. 네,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장면에는 이제 양배추, 감자, 당근, 양파, 파가 들어가고요. 이제 갈은 돼지고기, 이제 춘장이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짜장면 요리는 처음 해보는데요. 특히 춘장은 지금 제가 처음 해보는 건데, 맨날 산문짜장만 하다가 <laughs> 춘장을 요리하려니 성공하겠죠? 자, 그러면 파부터 다듬겠습니다. 파가 다 굴러가네.
조심해, 손. 네. 칼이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이 칼은 제가 너무 사고 싶었어요. 그냥 멋으로. 신혼 되자마자 이 칼은 무조건 사야겠다. 있어 보인다. <laughs> 요리 잘해 보인다. 그래서 샀어요.
이연복 셰프 때문인가?
그런 것 같아. 내가 냉장고를 부탁해를 엄청 좋아하거든. 당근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큼지막하게 잘랐습니다. 큼지막하게 <laughs> 작게 잘랐습니다.
근데 볶을 때는 단단한 음식부터 볶아줘야 되기 때문에 유념해서 볶아주세요.
네.
감자는 더 두껍게 썰어도 되겠다.
그래? 그럼 바로 바꾸지. 됐어, 이 정도면?
야, 지금 계속 나왔어. 어차피 빨리 안 되거든.
응.
조심해.
저희는 분명히 요리 고수가 아니고 <laughs> 새댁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가운데 심지는 왜 빼는 거죠?
그냥 먹었을 때 불편해서?
응.
왜요? 안 빼요?
응. 뭘 빼는 거야?
이거 약간 이 부분 있잖아요.
아, 똥, 그 부분까지 난 잘라버린다.
이 부분을 좀 잘라서 그럼 약간 먹기 쉽게?
그래서, 수은이는 도려내는구나.
양파도 더 잘게 잘라?
오,
더 이렇게? 4개?
어. 이거 뭐 아바타 수준인데? <laughs> 아바타 요리 대결!
요리는 미미찡이 더 잘하기 때문에 저는 순종적입니다.
양배추가 단맛이 있어서 볶음에 맛있을 거야. 양배추 너무 두꺼운 거 아니니?
아, 이게 다 숨이 죽어.
아, 그래, 알겠습니다. 메인 셰프는 박수찍이기 때문에
저를 믿어주십시오.
다시 한번 그 표정 부탁.
저를 믿어주십시오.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근데 왜 나 영상 찍을 때 눈물 나는 거야? 너무 매워.
양파 때문에 너무 매워. 자, 이걸 찍어주십시오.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네, 저희는 갈은 고기를 넣을 거기 때문에 갈은 고기에다가 양념을 좀 하겠습니다. 이제 간장, 후추, 소금, 깨, 등등, 참기름이든 다시다든 <laughs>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지금
계량 따윈 필요 없다.
계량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짜면 짠 대로. <laughs> 마지막에 간을 하면 되니까 후추 약간, 소금, 깨는 사실 저는 그냥 모든 양념에 다 깨를 넣습니다. 참기름과 깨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됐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두나요?
아니요, 바로 할 거기 때문에. <laughs> 원래 재우면 더 좋겠지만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빨리 먹고 싶다. 지금 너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불 예열하고 있어요. <laughs> 네, 기름을 많이 두르고 너무 많나요?
아, 그 정도는 될 것 같아.
네. 파기름을 낼 겁니다. 파.
정말 기름에 보글보글한 소리는 언제까지 볶는지 설명해줘야 돼.
언제까지 볶는 건 잘 모릅니다. 그냥 필 가는 대로. 이제 그냥 고기 투여할 거예요. 이거는 그냥 박수찌개 레시피이기 때문에 혹시 제가 잘못하고 있다면 나중에 꼭 알려주세요.
춘장을 넣습니다. 이 정도?
네.
잘 몰라서 <laughs> 해보고 더 넣을게요.
센 불에 춘장을 볶아줘야 돼.
네, 그럼 기름 있는 부분을 이렇게.
춘장만 거의 따로 볶는다는 느낌으로. 돼지고기랑 같이 볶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영상.
사실 다른 요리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 따로따로 볶고 이렇게 하시는데
설거지.
저희는 설거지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볶다가 같이 볶을 거예요.
<laughs>
지금 따로 볶으니까 막 타는 것 같아가지고 기름을 더 넣을까?
아니? 기름은 많아 보여.
아니, 춘장이 막 타는 거. 이제 된 거 아니야?
이제
완전 맛있어 보여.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준비했던 야채.
준비했던 야채를 감자, 당근 그냥 다 넣을 거예요. <laughs> 춘장이 탈 것 같아 지금. 물을 넣을까?
그래?
야, 물을 살짝 넣자. 물을.
탔나?
약간 이 부분이, 이쪽 부분이 약간 탈 것 같아서. 그러시고.
급하게 생명수.
물을 넣어도 상관없는 게 나중에 전분으로 이 농도를 맞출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양배추는 언제 넣어요?
지금 넣을 거예요. <laughs> 양배추를 투여합니다.
요리는 역시 노동이야. 어떻게 생각해?
너무 힘듭니다, 지금. 근데 요리를 아무리 힘들어도 1시간, 2시간 걸릴 때도 있어요. 근데 딱 남편이 맛있으면은 제 남편은 너무 솔직해가지고 맛있으면은 너무 맛있어 하고 막 뽀뽀를 막 해요. 근데 맛이 없으면 맛있다 하고 뽀뽀 딱 한 번 하고 그 음식을 안 먹어요. <laughs> 진짜. 남편분들은 맛있다고 많이 해주세요. 미미 찍는 남편 어때요?
저희 신랑도 입맛에 맞는 것만 먹는 스타일이에요.
남편들이 아주 까탈스럽습니다. 그냥 먹지.
근데 이거.
근데 <laughs> 국물이 없어. 춘장을 더 넣어야 될까 봐요.
그러게.
그죠? 야채에 비해서 춘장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네.
춘장을 급하게 투여.
이건 안 볶아도 되는 거야?
어? 그냥 해. <laughs> 여러분들은 제대로 <laughs> 춘장을 많이 넣어서 부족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건 저희는 그냥 넣습니다. 귀찮으니까 맛에는 뭐 그렇게 많이 차이 있진 않을 거예요.
물도 넣을까?
나 물도 좀 더 투여를 할게요. 어차피 전분을 넣을 거기 때문에.
저희 신랑이 수은이 요리를 먹을 때마다 항상 하는 말.
뭔데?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 <laughs> 계량을 하지 않아서.
<laughs>
<laughs>
저는 계량 따위는 하진 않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설탕을 좀 넣을 거예요.
진정한 요리 고수의 느낌이다. 에?
설탕 넣으라고 넣는데?
아, 그래?
설탕을 좀 넣는데 저는 여기다가 제 특제 청!
우와, 이게 뭐예요?
여러 가지 과일청을 예전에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우와, 이게 더 몸에 좋을 것 같아.
몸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짜장밥이 어느 정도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저는 전분을 넣을 건데 저는 감자 전분을 사용했고요. 감자 전분을 이제 넣어서 이제 물에다가 약간 물에다가 이제 한 다음에 약간 국물이 좀 자작자작 하잖아요. 약간 농도 맞추려고 전분을 좀 넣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잘 몰라요. 넣어보고 어느 괜찮은지 한번. 너무 넣으면은 약간 맛이 이상해지더라고요. 약간 텁텁하기도 하고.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 더 넣을까? <laughs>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된 것 같아요. 자, 짜장 소스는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왜 돌리는 거야? <laughs> 여긴 청양고추를 넣었네요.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그렇다. 완성을 했습니다! 성공이야, 성공!
대충 만들었는데 맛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먹어봤어요, 지금?
아까 그거 짜장 잠깐 먹었던 거.
아, 이거. 네, 저희 지금 먹기 직전이고요. 짜장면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집에 있는 우동면이라도 <laughs> 넣습니다. 아, 맛있어야 될 텐데.
제 거는 매콤하게 먹으려고 청양고추를 올렸고요. 여러분도 맛있는 짜장면 만들어서 가족들하고 즐거운, 어? <laughs> 가족들?
<laughs> 가족들도 드세요. 싱글분도 드시지만 뭐 그래도 짜장면 데이니까
네, 생각보다 만들기 진짜 쉬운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함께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해피 블랙데이!
안녕!
안녕!
근데 진짜 짜장이 생각보다 만들기 쉬운 것 같아. 특이 맛있어?
맛있어.
면은 이거밖에 없어요.
청양고추 좀 넣어봐.
맛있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밥 진짜 많아. 이거 나 혼자 먹는 거 아니지? 청양고추 넣으니까 맛있지 않아?
음.
네, 맛있지?
진짜 괜찮죠? 진짜 괜찮죠?
밥은 밥대로 맛있고 면은 면대로 맛있네. 성공이네.
근데 진짜 생각보다 진짜 안 어려운 것 같아.
맛있어.
엄청 어려울 거라 생각했거든?
춘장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꼭 해주세요, 꼭.